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 이 후회라는 단어는요, 인간의 감정을 가장 잘 설명하기 위해 이렇게 번역되어진 표현이고요. 하나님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인간이 잘못 선택해서 잘못된 것을 보면서 내가 이걸 알고 너희가 가지 않기를 바랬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길을 가기를 그렇게 말했는데도 듣지 않고 너희들이 원했던 길을 가서 이 결과를 보면서 한탄하고 슬퍼하고 울며 앞으로 더 큰 고통을 겪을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 안에서의 고통인 거예요. 이 고통을 지켜보는 고통인 거예요. 그래서 후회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인간을 향하여 느끼시는 고통의 감정인 거예요. 어쩌면 이거는요, 부모가 자녀를 바라볼 때 경험하게 되는 감정이에요. 내 자녀를 위해 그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가이드라인을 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아이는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아, 또 그 이야기예요? 딴 이야기 좀 하세요. 듣고 싶지 않아요. 매일 똑같은 이야기만 들려주는 그 이야기 듣기 싫어요. 이제 좀 내버려 두세요. 나도 어른이에요. 나도 내 길 알고 내 거 선택해서 갈 수 있는 성인이에요.